와, 그냥 먹어. 이거 먹으면 어떡해? 안녕. 안녕 프링이들. 오늘 부산 첫째 날인데 오늘 집에 왔으니까 안녕. 애기들 등장. 백지 얼굴 왜 이렇게 더러워? 응? Hello. 뭉치 오랜만에 인사해. 첫째 날이니까 바닷가 가서 산책도 하고 카페 가서 커피도 먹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이번에 힐링을 좀 할 거야. 그래서 이제 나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일단 나가기 전에 영양제 두 알을 먹고 갈게요. 이거 이제 제가 아침마다 챙겨 먹는 건데 꾸준히 먹는 이너뷰티템인데 계속 먹으니까 괜찮더라고요. 제가 제주도 갔다가 일본 출장 갔다가 이렇게 더울 때 갔다 와가지고 피부가 엄청 예민해져 있었는데 꾸준히 먹으니까 좋더라고. 그래서 이거 먹고 빨리 준비하고 나가볼게. 이따 만나요.
어디가?
안녕 프링이들. 오늘 폭염주의보인데 지금 애들 산책 간다고 나왔거든요? 장난 아니야 지금 날씨가.
지금 33도, 체감온도.
33도?
어.
그치만 난 가을 옷을 입었지.
긴팔 입다니.
그래서 산책하고 커피 먹을 거야. 우와, 프링이들 바다 구경해. 오늘 바다 색깔 진짜 이쁜데?
오, 진짜 예쁘다.
아, 베티 너무 신났는데?
아! 신났어, 신났어.
신났어.
배지 신났어.
잠깐만, 잠깐만. 줄 거였다, 얘들아. 너무 좋은데? 프링이들 나의 OOTD 어때? 진주 목걸이까지 했다. 아, 머리가.
보여줄까? 그거 뭐 치마야, 바지야?
치마 예쁘지? 여기 원래 안에 넣어왔는데.
아, 반바지인 줄 알았어. 오, 이쁘네. 귀엽네.
오늘 사람도 별로 없고 너무 좋은데? 진짜? 베티! 베티! 베티 왔어? 엄마한테 달려왔어? 지금 커피 먹으러 왔는데 여기 하나 리조트 카페거든요? 이제 테라스는 강아지 된다 하더라고. 그래서 여기로 바로 왔지. 오늘 립은 이거 발랐어. 클리오 비러브드 핑크 매트 립. 그리고 나 귀여운 거 보여줄까, 프링이들? 탬버린즈 키링인데 향수가 있어요, 여기. 귀엽지? 짠! 커피 수혈하고 케이크 좀 먹을게요. 괜찮아?
덥지? 뭉치도 물 잘 먹네. 여기 카페가 바다뷰야, 바다뷰. 너무 좋죠? 이게 마린시티. 광안대교도 보여. 뭉치는 호기심이 많아가지고 자꾸 내려간다 그래. 프링이들 짜잔, 옷 갈아입고 밥 먹으러 왔어.
네, 실례하겠습니다. 오늘 디너 마킹 차림실에 맡겨는 드렸습니다.
네, 설명 함께 이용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봐. 계란 계란.
할 수 있어.
가능? 한 입에 가능할까? 계란찜. 맛있겠다.
갈비탕은 말씀드렸다시피 계란찜 밑에 깔아드렸고요. 위쪽에는 화이트 아스파라거스를 양지에 감싸서 준비했습니다. 계란찜이랑 그리고 육수랑 고명이랑 같이 드셔보시면 되겠습니다.
맛있겠다, 그치? 신기한 조합인데? 계란찜이랑 육수가 같이 있어.
계란찜이야?
트러플 향도 나지?
응. 뭔가 몸에 좋을 것 같아.
맛있다.
지금 다 안 드셔도 되고 제가 앞으로 드릴 스테이크랑 같이 곁들여서
안심이래요, 안심. 완전 부드러운데? 그냥 먹어볼게. 괜찮아? 여기 저번에 생긴 거 알아가지고 와보고 싶었는데 마침 이번에 자리가 있더라고. 운이 좋았어.
저는 안심과는 정반대로 육즙과 마블링이 아주 풍부한 부위입니다.
아, 근데 부산에서 한우 오마카세가 진짜 맛있는 데를 못 찾았었거든. 그래서 엄청 아쉬웠는데 아마 여기가 되지 않을까? 그치, 엄마?
응, 너무 좋아.
이 다음부터는 스테이크는 조절해서 준비해드리도록 할게요.
와,
위에 가장 가까이 붙어있는 부위입니다. 육즙이 아주 풍부하고
맛있어.
여기서 저희가 부채살 양념구이 준비해드릴게요.
엄마 이거 입에서 녹는데?
부채살 양념구이입니다.
엄마가 좋아하는 거네? 우리 엄마 원픽 양념.
아니네.
토마토랑 그리고 고기 등심 안에 방아잎을 말아 넣었습니다.
아, 어떡해. 이거 봐. 너무 귀여워. 불고기인가? 그리고 쌈 야채도 있고 젓갈도 있어.
실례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밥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
역시 한국인은 밥이지. 아. 곰탕 진짜 맛있는데?
음. 이거 어려운 자식.
얼마만에 쌈 싸먹는 거야 이게. 아, 쌈 너무 맛있다. 제가 원래 쌈 진짜 안 먹는데. 이번엔 갈비를 넣어볼게요. 완전 예쁘게 쌌죠? <laughs> 와, 이거 봐. 너무 맛있겠다. 냄새가 장난 아닌데? 너무 커, 근데 이게.
72시간 동안 아주 오랫동안 끓인 국물을 사용을 했습니다. 바닥에서
국물 먼저 먹어볼까?
맛있어.
맛있어?
면이 되게 맛있어. 쌀국수도 되게 쫀쫀해가지고 면이.
아, 여기 맛없는 게 없어, 그치? 와, 이거 체리야, 체리. 맛있겠다.
수원과 레시틴으로 직접 만들어봤습니다. 그래서
프링이들, 저 이제 밥 다 먹었는데 너무 배불러요. 집 가서 아마 기절하지 않을까? 2시간 반이나 먹었어.
어, 그니까.
<laughs> 그치?
어떡하면 좋아.
내일은 우리 백화점 갔다가 또 시그니엘의 차오란이라고 맛있는 중식당이 있어요. 거기 내일 예약해놨어요.
내일 또 살찌는 거 예약.
살찌는 이틀이야, 살찌는 이틀. 프링이들 안녕. 아, 프링이들, 저 집에 와서 바로 씻고 지금 카메라 켰는데 오늘 되게 하필 폭염주의보인 거야. 나는 가을인 줄 알고 가을 옷만 거의 다 챙겨왔는데 그래가지고 오늘 첫날부터 너무 더웠어. 제가 피부 관리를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번 여름이 특히나 덥고 습하고 진짜 다 했잖아. 그래서 실내에 들어올 때마다 이 에어컨 바람 때문에 너무 차갑고 근데 밖에 나가면 또 너무 뜨겁고 습하고 이랬잖아요. 그래서 프링이들도 이거 공감할 것 같아. 제 피부가 이번 여름에 진짜 개복치가 됐었거든요. 이게 한 번 피부가 망가지면은 복구하기가 힘들더라고요. 한 번 망가지면은 계속 조금만 자극을 받아도 되게 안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때 피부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 피부 바깥에 이제 관리는 제가 엄청 열심히 하고 홈 케어도 많이 하고 선크림도 사계절 내내 바르고 하는데 근데 피부 안부터 이제 챙길 수 있는 이너 뷰티템이 뭐가 있을까 해서 이제 나도 이제 이너 뷰티템을 좀 챙겨 먹어봐야 되나 해서 찾아본 게 아까 제가 아침에 먹은 이 블랙매직이라는 이너 뷰티템이거든요. 이게 알약 형태로 그냥 먹기 쉽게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laughs> 잘 나오지도 않아. 그래서 항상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두 알을 챙겨 먹거든요. 제가 사실 알약을 엄청 잘 먹는 편은 아니어서 나눠서 먹는 사람인데 이거는 목에 걸리고 이런 정도의 크기도 아니어서 먹기도 쉬워. 그래서 이렇게 두 알을 하루에 챙겨 먹습니다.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 이렇게. 프링이들, 그리고 여기 블랙매직 안에 성분이 마키베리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그 열매가 피부를 탄탄하게 해주고 건강하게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제 노화 방지에도 좋고 면역력도 좋아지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블랙매직을 꾸준히 먹고 나서 진짜 뭔가 피부가 속부터 되게 튼튼해진 그런 느낌? 한번 이제 여름에 피부 관리를 잘 못하면 이제 자극을 받으면은 계속 계속 안 좋아지더라고요. 아무리 홈 케어를 열심히 해도 이 안 좋아진 피부가 복구되기가 되게 힘들었는데 이 블랙매직을 먹고 나서 이제 속부터 챙겨주니까 확실히 자극을 받아도 이제 그 다음날 피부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프링이들도 이거 지금 꼭 한번 이너 뷰티 찾고 있었으면 먹어봤으면 좋겠어. 사실 내 주변에도 이너 뷰티템을 안 먹는 사람을 거의 못 본 것 같아. 그래서 프링이들도 이런 이너 뷰티템도 챙겨 먹고 유산균도 꼭 먹고 비타민도 꼭 챙겨 먹고 그리고 건강한 식사도 하고, 물론 나는 야채를 많이 먹진 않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이렇게 이너 뷰티 챙기면서 건강한 식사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프링이들도 꼭 놓치지 말고 건강하게 살자, 프링이들. 그럼 우리 내일 봐요. 나 이제 좀 자야겠어, 프링이들. 안녕, 프링이들. 나 백화점 왔어. 프링이들 너무 예쁘지 않아? 시크해 되게. 결국 엄마는 나랑 똑같은 가방인데 컬러만 다른 걸로. 그리고 참도 달았어. 답정너야 뭐야?
따라했지 뭐야.
잘 쓸게.
신난 발걸음이네.
아, 배고파. 아, 그래도 자리 좋은데?
어때? 마음에 들어?
저기 바다 보여.
아, 보여주고 올까?
어. 아, 너무 좋아. 아. 프링이들 이제 쇼핑 끝나고 밥 먹으러 왔어. 차오란이라고 제가 좋아하는 중식당인데 부산에 올 때 꼭 먹고 싶었는데 작년에 오고 못 왔어.
따뜻한 차 한 잔. 아직 사람들이 많이 없네요. 근데 창가 쪽에 앉고 싶었는데 오늘 만석이라 하더라고. 여기 진짜 분위기도 좋아, 프링이들. 부산에 오면 딤섬 먹고 싶으면 한번 와보세요. 내 자리에서도 바다 보여. 멀리서. <laughs>
앞쪽에 모둠 딤섬이랑.
이거 먹어볼게. 오징어 먹나?
음,
딤섬 맛있지, 엄마?
음,
그리고 이거는 매콤한 새우 딤섬이라 했어. 궁금해서 시켜봤어요. 한 입에 다 넣을 수 있을까?
별로 안 뜨겁다.
탕수육. 김말이 같이 생겼다, 그치?
응, 소고기 탕수육이래. 음,
맛있네.
마라탕면? 마라탕면 먹어볼게.
맛있는데?
마라향이 그래도 그렇게 심하진 않은데? 짜장면. 맛있을 것 같은데, 짜장면?
얼마 맛있어?
아까 이 딤섬이 맛있어서 하나 더 시켰어.
응? 엄마한테 줬어. 응, 먹어.
우와. 아, 이거 맛있겠다. 솥밥도 먹어봐, 빨리.
음,
트러플 향이 완전 많이 나.
음, 음.
감사합니다. 이 밥에 위에 있던 튀김 같은 것 때문에 뭔가 누룽밥 같아. 맞지?
아, 그래?
응, 그런 느낌이야.
음,
아, 근데 여기 진짜 짬뽕 국물 딱 한 그릇 있었으면 딱 좋긴 하겠다, 그치? 이 밥에다가도 먹고.
이 국물 뭐?
아, 마라 향 나.
왜?
<laughs> 나 진짜 마라 못 먹긴 하나 봐. 그래도 마라향이 세진 않던데?
응, 엄청 약한 거야.
나는 초코. 프링이들 지금 밥 다 먹고 이제 집에 갈 거야. 아니, 이번 부산 브이로그도 약간 먹방 브이로그 같긴 한데 제가 부산에 오면 맛있는 걸 많이 먹으니까 이해해줘, 프링이들. 안녕.
아.
가자.
그때 제주도 브이로그에서 엄마 생일이었었잖아. 한 달 뒤에 생일 선물을 사러 왔었어.
드디어.
드디어 개봉. 그때 제주도 여행으로 퉁칠라 했는데 안 됐잖아, 프링이들. 알지?
그니까.
기억나지?
나는 그 퉁칠 수 없어.
그래가지고 어제 가방을 샀습니다.
짠.
너무 예쁘지, 프링이들? 참도 진짜 잘 골랐다, 근데.
응, 예쁘지?
그치? 응. 이거 들고 가, 오늘.
고마워. 잘 쓸게.
그리고 여기 이렇게 포인트로 자물쇠 장식도 있거든요? 이걸로 열고 닫고 하는 거야. 진짜 이쁘다. 잘 산 거 같아. 그치?
응.
뭉치야, 어떻게 생각해? <laughs> 프링이들, 저 지금 요즘에 부산에서 핫한? 핫한 건지 모르겠지만 밀락 더 마켓이라는 데를 가보려고 광안리 왔어. <gasps> 와, 너무 예쁘지, 그치? 날씨 근데 어제보다 흐려지긴 했네.
응, 좋다.
거의 다 왔어, 이제. 바다 구경해. 안녕, 프링이들. 여기 왔어, 나도. 아니, 너무 좋은 게 강아지 동반도 된다 해가지고 뭉치랑 배치 다 데리고 왔거든? 아니, 평일이니까 사람도 없고 너무 좋아.
어.
여기 강아지 용품점부터 가자. 이거 봐봐, 얘들아. 이거 봐봐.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이거 머플 봐. 진짜 이쁘다.
어, 배짱이 사줘. 배지 딱 좋아할 스타일인데?
이런 거 봐봐.
애기 가방이야? 이게 뭐야, 이게.
아가!
침인가요, 입에.
와, 프링이들 여기 떡볶이도 있고 안에가 진짜 되게 크다. 이렇게 곳곳에 쇼핑하는 것도 있고. 우와, 여기 바닥인데? 그 팥빙수도 있고. 대박이다 진짜 여기. 가자 가자. 딴 데 가보자. 우와, 프링이들 밀키스에 키티 나온 거 봤어요? 나 방금 처음 봤잖아. 귀여운 거만 보면 못 참아. 짱구 핸드워시 사줄까? 아, 제발 이거 하나 하면 안 돼?
아, 필요 없는데?
왜?
어머, 얘 뭐야?
얘 뭐야?
귀여워.
리리래, 리리. 사줄까?
어, 아니, 아니, 아니.
리리 필요 없어? 차량용 방향제 하나 사줄까?
어, 너무 크다.
왜? 안 해?
어,
배지 운다. 안 할 거야?
바깥에, 바깥에.
아, 와, 이거 봐. 칼국수 먹으러 왔는데 완전 바다 view야. 대박 좋아. 프링이들 여기 나도 처음 왔는데 view가 너무 좋아. 근데 내가 마침 시간도 잘 와가지고 사람이 별로 없어서 좋아요. 오늘의 립은 뭘 발랐냐면 오늘은 요거 발랐어.
TMI야?
에르메스 16878. 오늘 화장 되게 연하게 했고, 그리고 이거 너무 귀엽지? 나이키 머리띠. 얼마 전에 나이키 갔다가 득템했잖아. 우와, 프링이들 이거 봐봐. 메뉴 미쳤지? 충무김밥이랑 찌짐이랑 우와, 칼국수. 그리고 view 봐봐. 대박이지? 이 view를 보면서 먹는 거야. 빨리 먹어보자.
맛있어.
맛있다. 이거 봐, 찌짐도 있어 여기. 와, 맛있다.
음, 면에 뭐지? 해물 맛이 딱 나지 않아? 인정?
진짜 맛있다.
음.
아, 이거 진짜 오랜만에 튀김 먹다. 맛있네.
또 하는 거 친구랑 칼국수 먹고 싶다.
그러니까. 근데 여기 조합이 너무 좋은 게 칼국수에 찌짐에 진짜 조합이 너무 괜찮지 않아, 프링이들? 그리고 바다뷰까지 볼 수 있고 너무 완벽해. 밥 먹고 산책. 아, 너무 좋다 진짜. 이 맛에 부산 오는 거잖아. 조심해. 너무 좋아. 아, 미쳤다. 미쳤어.
어,
프링이들 나 이제 가야 돼. 마지막이야 오늘.
어떡해.
아. 와, 파도 소리.
응.
파도 소리 감상해.
어.
안녕 프링이들. 나 서울로 돌아간다. 다음 부산 브이로그에서 만나.
잘 가.
안녕. 프링이들, 이번 제 부산 브이로그도 약간 먹방 브이로그였지만 재밌게 봐줘요. 안녕. 날씨가 흐려지고 있어. 어제까지 엄청 맑았는데 흐려지고 있어. 이제 집에 가서 짐 싸고 저는 서울로 갑니다. 안녕.